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욕과 탐심을 가진 수준의 사람이 되었을 때 벌주는 심판으로 우리를 대하지 아니하시고 미성숙한 자를 성숙에 이르는 자녀를 훈련시키는 바로 방식으로 우리를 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관계가 정상화된 그 기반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여유와 하나님의 넉넉함을 가지고 나 자신뿐 아니라 이웃을 대하는 사람이 되게 만드신다라는 의미의 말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그 이야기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살면, 이 말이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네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이 진리라면 성령으로 행해라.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인생을 살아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책임져주는 인생을 네가 살고 있다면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네 인생을 살아가라. 그 말이에요. 그리하게 됐을 때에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된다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스스로 책임져야 된다는 속임수에 속아 주변 사람을 경쟁 상대로 여겨서 주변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주변 사람들을 공격하고 주변 사람들을 무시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 넉넉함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동료로 여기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 그런 의미의 말씀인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 안에 사는 저와 여러분을 성령으로 행하도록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 사는 사람이 성령으로 안 행해요. 육체를 따라 행해요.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벌을 내리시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도록 훈련시키시는 겁니다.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마침내 바로 의의 평강의 열매를 맺는 사람, 이 갈라디아서 오 장의 말씀대로 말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 사랑으로 이웃을 대하고 화평으로 이웃을 대하며 오래 참음과 온유와 절제로 이웃을 대하는 사람으로 바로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앞주에 나눴죠. 우리는 이미 비행기에 탄 사람입니다.
비행기가 하늘에 떴다면 목적지가 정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목표는 사랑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양성, 충성, 온유라는 최종 목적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훈련으로 인하여 마침내 사랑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온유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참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평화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